숨진 경찰 대위의 K9이 관 앞에서 움직이지 않았다. 그리고 밝혀진 놀라운 이유. 그림자의 울부짖음이 무거운 침묵을 가르며 울려 퍼졌다. 경찰청장 강민준의 태극기에 덮인 관이 교회로 옮겨질 때 충직한 점원 세퍼드, 그림자는 떠나려 하지 않았다. 윤기나는 검은 털이 반짝이는 목재관과 대비를 이루며 그림자는 끝까지 그의 파트너를 지켰다. 경찰서장 최강호는 냉랭한 표정으로 장례 행렬을 지켜보았다. 그의 눈빛은 매섭게 좁혀졌다. 강민준은 그에게 있어 오랫동안 성가신 존재였다. 항상 그의 방식을 의심하고 경찰 조직 내부의 어두운 진실을 폭로하려 했다. 그러나 이제 강민준은 사라졌고 최강호는 드디어 마음을 놓을 수 있었다. 관이 제단 앞에 안치되자 그림자는 조용히 그 옆에 누웠다. 머리를 앞발 위에 올려놓고 가만히 있었다. 참석한 조문객들은 경찰견의 충성심에 감동을 받으며 웅성거렸다. 하지만 신입 경찰관 이서연은 그림자의 이상한 행동을 눈치챘다. 그 개는 불안한 기색을 보였다. 귀를 바짝 세우고 시선을 사방으로 돌리며 무언가를 찾는 듯했다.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것처럼 긴장한 모습이었다. 장례식이 끝난 후 조문객들이 하나둘 교회를 떠나자 서연은 관 쪽으로 다가갔다. 조심스레 그림자의 머리를 쓰다듬으려 했지만 그림자는 낮게 으르렁거리며 날카롭게 이빨을 드러냈다. 서연은 놀라서 손을 거두었다. 그녀가 알고 있던 그림자는 한 번도 공격적인 모습을 보인 적이 없었다. 분명 뭔가 이상했다. 장례식 다음 날 서연은 근무에 복귀했지만 여전히 마음이 어수선했다. 경찰서에 들어서자 무거운 공기가 느껴졌다. 동료 경찰들은 수군거리며 눈을 피했다. 강민준의 죽음은 모두에게 충격이었다. 서연은 베테랑 형사 박재민에게 다가갔다. 그는 강민준과 각별한 사이였다. 선배, 그림자 행동이 이상해요. 혹시 눈치챈 거 없어요? 박재민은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저었다. 주인을 잃었으니 당연히 불안하겠지. 경찰견도 감정을 느끼거든. 아니요, 단순한 애도의 감정이 아닌 것 같아요. 뭔가를 우리에게 전하려는 느낌이었어요. 재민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보았다. 서연아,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 슬픔은 사람뿐만 아니라 동물에게도 영향을 미친다고.
서연은 납득이 가지 않았지만 더 이상 말하지 않았다. 그러나 불길한 느낌은 사라지지 않았다. 강민준의 죽음은 사고로 판명났지만 어딘가 석연치 않았다. 그는 원칙주의자였고 무모한 행동을 하지 않는 사람이었다. 그런데도 외딴 지역에서 단독으로 출동하다가 변을 당했다. 그녀의 생각을 깨트린 건 접수대에서 벌어진 소란이었다. 한 여성이 눈물을 흘리며 사진을 꼭 쥔 채 경찰서를 찾았다. 서연은 그 여성을 알아보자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강민준의 아내 한지민이었다. 부탁이에요. 지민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제 남편의 죽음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에요. 진실을 밝혀주세요. 서연은 그녀를 조용한 조사실로 안내했다. 지민의 손은 떨리고 있었고 그녀가 들고 있는 사진 속에는 행복했던 두 사람의 모습이 담겨 있었다. 무슨 이유로 사고가 아니라고 생각하세요? 서연은 조심스럽게 물었다. 지민은 깊이 숨을 들이마시며 말했다. 민준 씨는 최근에 위협을 받고 있었어요. 저에게 걱정을 끼치기 싫어서 자세히 말하지 않았지만 분명히 무언가에 쫓기고 있었어요. 서연의 심장이 두근거렸다. 누가 그를 위협했는지 말씀하셨나요? 지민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요. 하지만 조직 내부에 누군가일 수도 있다고 했어요. 민준 씨는 경찰 내부의 부패를 파헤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가 죽기 전날 이제 모든 증거를 모았어. 곧 끝낼 수 있어 라고 했어요. 서연의 피가 얼어붙었다. 경찰 조직 내 부패. 이 모든 게 우연이 아니라면 제가 알아볼게요. 서연은 단호하게 말했다. 진실을 밝히겠습니다. 지민의 눈물이 쏟아졌다. 민준 씨가 항상 당신을 신뢰했어요. 당신은 다를 거라고. 그날 저녁, 서연은 그림자를 데리고 경찰서를 나섰다. 그녀는 경찰서장 최강호의 사무실 앞을 지나려던 순간 그림자가 갑자기 방향을 틀며 그곳으로 가려 했다. 무슨 일이야, 그림자? 서연은 그의 반응이 이상하다고 느꼈다. 그녀는 주위를 살피고 그림자의 리드를 잡고 조용히 문 앞으로 다가갔다. 그리고 그때 안에서 들려오는 낮고 위협적인 대화 소리에 그녀의 심장이 멎었다. 그년이 너무 깊이 파고들고 있어. 조용히 처리해야 한다. 그녀는 숨을 삼켰다. 두 번째 목소리는 분명 최강호 경찰서장의 것이었다. 강민준처럼 만들면 돼. 서연은 뒷걸음질 치며 식은땀을 흘렸다. 그림자 역시 긴장한 듯 털을 곤두세웠다. 그 순간 창문 너머로 최강호의 눈이 그녀와 마주쳤다. 차가운 눈빛. 서연은 망설일 틈도 없이 뛰었다. 그림자가 뒤따라 달렸다.
그녀는 차문을 열고 서둘러 운전석에 올라탔다. 백미러로 본 경찰서의 불빛이 점점 멀어졌다. 이제 우리 둘뿐이야, 그림자. 그녀는 핸들을 꽉 잡으며 다짐했다. 반드시 진실을 밝힐 거야. 무슨 일이 있어도. 어둠 속에 진실을 쫓다. 도시의 네온사인이 흐릿한 빛을 던지는 밤거리. 서연은 그림자와 함께 차를 몰고 경찰서를 벗어나 한적한 도로를 달렸다. 그녀의 머릿속은 복잡한 퍼즐 조각들로 가득 차 있었다. 강민준의 죽음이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는 것은 분명했다. 그리고 최강호 경찰서장이 그 죽음에 연루되어 있었다. 하지만 증거가 없었다. 그녀는 누구를 믿을 수 있을까? 백미러를 통해 그림자를 바라보았다. 그의 눈은 여전히 날카로웠다. 무언가 알고 있는 듯했다. 강민준 경감이 증거를 남겼다면 어디에 있을까? 서연은 고민에 빠졌다. 강 경감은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었다. 그는 진실을 밝히기 위해 모든 준비를 해 두었을 것이다. 그때 그림자가 조용히 낑낑거리며 창문 밖을 바라봤다. 마치 길을 안내하듯. 설마? 서연은 가속 페달을 밟으며 그림자가 향하는 방향으로 차를 몰았다. 목적지는 도시 외곽의 한적한 산길. 강민준이 남긴 흔적. 한밤중의 산길은 을씨년스러웠다. 가로등도 없고 바람이 불 때마다 나뭇가지가 삐걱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그림자는 차가 멈추기도 전에 벌써 차 문을 박차고 뛰어나갔다. 그림자, 어디가? 그녀는 서둘러 손전등과 총을 챙겨 그림자를 따라갔다. 그림자는 길을 알고 있다는 듯이 능숙하게 움직였다. 얼마 지나지 않아 작은 오두막 한 채가 모습을 드러냈다. 문은 굳게 잠겨 있었다. 서연이 열려고 했지만 꿈쩍도 하지 않았다. 그때 그림자가 오두막 한쪽 벽을 긁기 시작했다. 그녀가 손전등을 비추자 거기에 작은 숫자들이 새겨져 있는 것을 발견했다. 1029. 이건 강민준의 생일이었다. 그녀는 급히 번호를 입력했고 오두막의 문이 부드럽게 열렸다. 결정적 증거. 오두막 내부는 어두웠고 먼지가 쌓여 있었다. 서연은 조심스럽게 손전등을 비추며 안을 살폈다. 그리고 벽난로 위에 낡은 서랍장에서 USB 하나를 발견했다. 설마.
컴퓨터를 연결하자 화면이 깜빡이며 한 개의 파일이 나타났다. 증거 강민준 마지막 기록. 서연은 숨을 삼키며 파일을 열었다. 강민준의 얼굴이 화면에 나타났다. 이 파일을 보고 있다면 나는 이미 죽었겠지. 그리고 너는 내가 남긴 흔적을 찾은 거야. 서연, 내가 이걸 보고 있다면 넌 마지막 희망이야. 영상 속 강민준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눈빛은 결연했다. 나는 경찰 내부의 부패를 조사해왔다. 그리고 마침내 결정적인 증거를 손에 넣었어. 하지만 이걸 경찰서에 두기에는 너무 위험했다. 그래서 가장 신뢰하는 존재에게 맡겼지. 카메라가 움직이더니 화면에 그림자가 나왔다. 그림자는 단순한 경찰견이 아니라 내 가족이야. 그는 모든 걸 기억할 거야. 그리고 내가 이곳에 도착했다는 건 그림자가 널 믿었다는 뜻이겠지. 서연의 눈가가 뜨거워졌다. 마지막으로 조심해. 최강호는 단순한 부패 경찰이 아니야. 그는 우리 경찰청뿐만 아니라 정치계와 재벌들까지 손을 잡고 있어. 이 파일을 본다면 내 목숨도 위험할 거야. 하지만 진실을 밝힐 사람은 너뿐이야. 파일이 종료되었다. 서연은 USB를 손에 쥐었다. 이제 끝을 봐야겠어. 그 순간 오두막 밖에서 인기척이 들렸다. 벗이 놓였다. 서연은 즉시 총을 꺼내들었다. 그림자도 낮게 으르렁거리며 몸을 잔뜩 웅크렸다. 문이 천천히 열리며 한 남자가 나타났다. 박재민. 서연아, 내가 여기 있을 줄 알았다. 하지만 그의 눈빛은 낯설었다. 설마, 선배도? 박재민은 씁쓸한 미소를 지었다. 미안하다, 서연아. 하지만 진실을 아는 게 꼭 좋은 건 아니야. 그걸 강민준이 증명했잖아. 그는 권총을 들어 서연을 겨눴다. USB를 넘겨. 그러면 넌 살 수 있어. 서연의 머릿속이 빠르게 돌아갔다. 믿었던 선배마저 부패한 자들과 손을 잡았다는 사실에 치가 떨렸다. 하지만 그녀는 결코 물러서지 않았다. 미안하지만 난 강민준 경감처럼 바보가 아니야. 그리고 난 도망치지도 않아. 순간 그림자가 움직였다. 빠른 속도로 박재민에게 달려들며 그의 팔을 물어뜯었다. 박재민이 비명을 지르며 총을 놓쳤고 그 사이 서연은 신속하게 그의 손목을 꺾어 제압했다. 끝났어, 선배.
결전의 순간, 서연은 박재민을 결박하고 USB를 단단히 쥐었다. 이제 해야 할 일은 하나. 최강호를 무너뜨리는 것. 그녀는 경찰서로 향하며 생각했다. 최강호는 강력한 권력을 쥐고 있었지만 진실은 결국 빛을 보게 되어 있다. 그녀는 핸드폰을 꺼내 기자에게 전화를 걸었다. 제보할 게 있습니다. 경찰 내부 부패 관련입니다. 증거도 있어요. 그리고 곧 대한민국 전역을 뒤흔들 뉴스가 터질 것이다. 강민준은 더 이상 홀로 싸우는 존재가 아니었다. 그의 신념은 이어지고 있었다. 다음 단계. 새벽이 밝아올 무렵 경찰청 앞에는 기자들이 몰려들었다. 경찰 내부 부패 사건이 세상에 알려졌고 최강호는 체포되었다. 서연은 그림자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속삭였다. 우리 해냈어, 그림자. 이제 다시는 그 누구도 강민준 같은 희생을 치르지 않게 할 거야. 그림자는 조용히 그녀의 손을 핥으며 마치 그 말에 동의하는 듯했다. 그리고 그렇게 한밤중의 긴 싸움은 끝이 났다. 하지만 서연은 알고 있었다. 이 싸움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그녀는 다시 한번 경찰 배지를 쥐었다. 그리고 다짐했다. 진실이 승리하는 날까지 나는 멈추지 않는다. 어둠 속의 진실을 쫓다. 최후의 결전. 새벽이 밝아오면서 대한민국을 뒤흔든 경찰 부패 스캔들은 빠르게 확산되었다. 뉴스 채널과 온라인 커뮤니티는 폭발적인 관심을 보이며 강민준 경감 살해 사건, 경찰 조직 내 거대한 부패 스캔들이라는 헤드라인을 내걸었다. 최강호 경찰서장이 체포되면서 그와 관련된 정치인들과 기업인들의 이름도 수면 위로 떠올랐다. 기자들은 밤새도록 취재를 이어갔고 SNS에는 수많은 반응이 쏟아졌다. 하지만 서연은 아직 끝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부패한 자들은 하나만이 아니다. 그녀는 그림자의 머리를 조용히 쓰다듬으며 말했다. 우리 싸움은 이제부터야. 그림자는 낮게 꼬리를 흔들며 그녀를 바라보았다. 비밀 조직의 존재. 최강호가 체포된 이후 경찰 내부는 혼란에 빠졌다. 부패한 경찰관들은 하나둘씩 조사를 받았고 강민준이 남긴 증거들은 검찰로 넘어갔다. 그러나 서연은 불안한 느낌을 지울 수 없었다. 최강호 같은 자가 혼자서 이 모든 부패를 주도했을 리가 없다. 그는 더 큰 세력의 일부였을 것이다. 그녀는 다시 USB를 확인했다. 거기에는 단순히 경찰 내부 비리에 대한 정보뿐만 아니라 K-9라는 코드명으로 불리는 비밀 조직에 대한 정보도 포함되어 있었다. K-9 조직은 경찰 내부뿐만 아니라 정부와 대기업까지 연결된 거대한 부패 네트워크였다. 설마 이게 진짜일까?
서연은 뒷목을 문지르며 깊이 생각했다. 만약 강민준이 이 조직을 파헤치다 살해당한 것이라면 최강호가 체포된 지금 그녀 역시 위험할 것이다. 그리고 그 순간 전화가 울렸다. 목격자의 등장. 전화번호는 저장되지 않은 번호였지만 그녀는 직감적으로 받았다. 이서연 경위님, 제가 당신을 도울 수 있습니다. 목소리는 낮고 조심스러웠다. 누구시죠? 제 이름은 박지훈입니다. 저는 강민준 경감과 함께 이 사건을 조사하던 기자였습니다. 하지만 그가 죽은 이후 저도 쫓기고 있습니다. 더 이상 숨을 수 없어요. 우리 만나서 이야기해야 합니다. 서연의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다. 어디서 만날까요? 서울역 근처 동성 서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밤 9시에 거기서 뵙죠. 하지만 조심하세요. 그들은 이미 당신을 지켜보고 있을 겁니다. 전화가 끊겼다. 더디 놓이다. 그날 밤 서연은 조심스럽게 서울역으로 향했다. 길거리에는 여전히 기자들과 시민들이 뒤섞여 있었다. 하지만 그녀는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도 위협이 도사리고 있음을 알았다. 그림자는 그녀와 나란히 걷고 있었다. 우리를 따라오는 놈이 있을지도 몰라. 잘 지켜봐, 그림자. 그림자는 낮게 코를 킁킁대며 주변을 살폈다. 드디어 동성서점에 도착했을 때 서연은 안으로 들어가 박지훈을 찾아보았다. 그는 책장 사이에서 불안한 얼굴로 서 있었다. 이서연 경위님. 네, 박 기자님이시죠? 그가 다급하게 말했다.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는 강민준 경감이 죽기 전에 저에게 남긴 것입니다. 그는 K-9 조직의 존재를 파악했지만 그들이 조직 내부뿐만 아니라 국가 안보와 관련된 기관에도 손을 뻗치고 있다는 걸 알고 나서부터 극도로 신중해졌습니다. 서연은 귀를 기울였다. 그는 그 조직이 단순한 범죄 조직이 아니라 경찰과 기업, 정치권이 얽힌 비밀 사조직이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런데 왜 기자님은 이제야 나타나신 거죠? 박지훈은 고개를 숙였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무서웠습니다. 최강호가 체포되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그가 가방에서 작은 노트와 메모리 카드를 꺼내며 덧붙였다. 여기 K-9 조직과 관련된 인물들의 목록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핵심은 백도윤이라는 이름입니다. 그는 기업과 정치계를 연결하는 핵심 인물이에요. 서연은 그 이름을 노트에 적었다. 그럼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군요. 네, 백도윤을 추적하는 겁니다.
그 순간 유리창이 산산조각 났다. 총성이 울려 퍼졌다. 숨막히는 추격전. 서점 내부는 아수라장이 되었다. 서연은 재빨리 박지훈을 밀쳐 바닥에 엎드리게 했다. 엎드려요. 그림자는 날카로운 울부짖음을 내지르며 서점 밖으로 달려갔다. 서연은 즉시 권총을 꺼내 창밖을 살폈다. 검은 마스크를 쓴 남자들이 총을 들고 서점을 포위하고 있었다. 젠장, 예상했던 것보다 빠르잖아. 그녀는 빠르게 판단을 내렸다. 박 기자님, 뒤쪽 문으로 도망가세요. 저는 이놈들을 막을게요. 그는 망설였지만 서연의 단호한 눈빛을 보고 고개를 끄덕였다. 조심하세요. 그가 뛰어가자마자 서연은 허공에 총을 쏘아 경고했다. 너희들 누구 명령이야? 하지만 대답은 없었다. 대신 남자들이 총을 겨누며 다가왔다. 그 순간 그림자가 빠르게 달려들어 한 남자의 팔을 물었다. 그 남자가 비명을 지르는 순간 서연은 빈틈을 놓치지 않았다. 탕, 탕. 서연은 정확한 사격으로 두 명을 쓰러뜨렸다. 그러나 나머지 한 명이 재빠르게 차량을 몰고 도망쳤다. 저놈을 놓칠 수 없어. 서연은 그림자와 함께 즉시 오토바이를 타고 추격을 시작했다. 서울 도심 속 숨막히는 추격전이 벌어졌다. 마지막 한 발. 범인은 차를 몰고 강변도로로 빠져나갔다. 서연은 속도를 높이며 간격을 좁혔다. 그림자, 준비해. 그 순간 그림자는 강하게 점프하며 뒷좌석 창문을 향해 뛰어들었다. 놀란 운전자가 핸들을 틀었고 차량이 미끄러지며 가로등을 들이받고 멈춰섰다. 서연은 총을 겨누며 차문을 열었다. 이제 끝났어. 운전자는 몸을 떨며 손을 들었다. 제발, 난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야. 백도윤은 어디에 있어? 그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는 해외로 도망칠 거야. 인천공항에서 비행기 타고 떠난다고 했어. 서연의 눈빛이 매서워졌다. 고맙군. 이제 내 상사는 못 도망칠 거야. 결전의 순간 인천공항. 서연은 즉시 공항으로 향했다. 시간이 없었다. 백도윤, 이제 내 차례야. 결전의 순간 인천공항. 서연은 그림자와 함께 인천공항으로 향하는 고속도로를 질주했다. 그녀의 손은 핸들을 단단히 쥐고 있었고 심장은 빠르게 뛰고 있었다. 백도윤이 출국하기 전에 반드시 잡아야 한다. 그녀는 즉시 경찰 무전을 켜고 지원을 요청했다.
여기는 이서연 경위. 용의자 백도윤이 인천공항을 통해 출국하려 한다. 긴급체포 협조 요청한다. 그러나 응답은 없었다. 그녀의 입술이 굳게 다물어졌다. 아직도 내부에 적이 남아있는 걸까? 지원이 오지 않는다면 그녀는 혼자서 이 일을 끝내야 했다. 공항에서의 대치. 인천공항에 도착한 서연은 그림자와 함께 급히 국제선 출국장을 향해 뛰었다. 출국장에는 많은 여행객들이 북적이고 있었지만 그녀는 훈련된 시선으로 주변을 스캔했다. 그리고 마침내 한 남자가 검은 정장을 입고 여권을 꺼내는 모습이 보였다. 백도윤. 그는 비행기 탑승을 위해 출국 심사를 받고 있었다. 시간이 없어. 서연은 출국장 안으로 뛰어들며 외쳤다. 모두 엎드리세요. 경찰입니다. 사람들은 비명을 지르며 바닥에 엎드렸다. 백도윤이 놀라며 고개를 돌렸다. 그와 서연의 눈이 마주쳤다. 순간 그는 도망치기 시작했다. 서연은 그림자에게 명령했다. 그림자, 잡아. 그림자는 빠르게 뛰어 백도윤의 다리를 향해 돌진했다. 하지만 백도윤도 만만한 상대가 아니었다. 그는 가방에서 총을 꺼내 그림자를 향해 쏘려 했다. 안 돼. 서연은 총을 겨누고 방아쇠를 당겼다. 탕! 총알이 백도윤의 손목을 스쳤고 그는 비명을 지르며 총을 놓쳤다. 그림자는 그 틈을 놓치지 않고 백도윤을 덮쳤다. 서연은 빠르게 그에게 수갑을 채우며 말했다. 게임 끝났어, 백도윤. 그는 이를 갈며 분노했다. 너 같은 게 뭘 바꿀 수 있을 것 같아? K-9 조직은 내가 없어도 계속된다. 넌 이제 끝장날 거야. 서연은 차갑게 웃었다. 아니, 넌 끝났어. 이제 내가 알고 있는 걸 전부 불어야 할 거야. 비밀이 밝혀지다. 백도윤의 체포 소식이 전해지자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들썩였다. 그는 강민준이 조사하던 K-9 조직의 핵심 인물이었고 그가 입을 열면 거대한 부패의 실체가 드러날 것이었다. 국정원과 검찰은 즉시 공조를 시작했고 관련된 정치인들과 기업가들이 조사 대상에 올랐다. 마침내 강민준이 목숨을 걸고 추적하던 진실이 드러나고 있었다. 서연은 그림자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속삭였다. 우리가 해냈어, 그림자. 강민준 경감님도 이 모습을 보고 계실 거야.
그림자는 낮게 꼬리를 흔들며 그녀를 바라보았다. 새로운 시작. 며칠 후 경찰청에서는 기자회견이 열렸다. 서연은 정복을 입고 단상에 섰다. 저는 대한민국 경찰로서 정의를 지키기 위해 싸웠습니다. 강민준 경감님이 남긴 뜻을 잇기 위해, 그리고 부패를 끝내기 위해. 카메라 플래시가 터졌다. 이 사건은 단순한 부패 수사가 아닙니다. 정의를 위한 싸움이며 우리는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그녀의 말이 끝나자 기자들과 시민들은 박수를 보냈다. 그 순간 서연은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 강민주는 갔지만 그의 신념은 남아있었다. 그리고 이제 그녀가 그 신념을 지켜나갈 것이다.